여기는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엘에이 형제갈비입니다. 새벽을 여는 밥집으로 아, 또 도전을 하죠. 어, 어제 어, 이렇게 입구를 어, patio 있는 공간을 전부 예, 이렇게 장식 메쉬? 메쉬 커튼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다 했습니다. 아, 항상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 아, 그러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아주 전체적으로 어, 다시 했는데요. 어, 한결 낫네요. 어, 일단은 지저분한 게 안에 있는 지저분한 게 안 보이니까 좋고요. 그 다음에 뭐 뭐가 많아요. 뭐 뭐가 많고, 예. 음, 아침 장사를 아, 안 했죠. 어, 칠 년 동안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하게 된 어, 동기 중에 하나가 아침 먹을 데가 없다는 거예요. 어, 팬데믹 이후에 사람 구하기 힘들어지면서 어, 식당들이 어, 또 인건비도 많이 올라가고 타산을 맞추기 위해서 영업시간을 상당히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되는 시간 나머지는 영업을 안 하죠. 어, 지금 뭐 한인타운에도 일주일에 무조건 하루 노는 집들 있고요. 식당이란 그 비즈니스도 어떤 사명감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하면서 어, 배고픈 사람 밥을 제공해 주는 게 식당이잖아요. 예. 이윤 추구는 당연하겠지만 어, 그걸 떠나서 어, 배고픈 사람 밥 한 끼 맛있게 먹고 갈 수 있는 그런 제공을 해줘야 될 의무가 있다라는 생각을 제가 해요. 어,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예. 그래서 집사람하고 항상 얘기하는 거는 예, 그거죠. 아, 우리 와이프는 삼십오 년 어, 식당 하잖아요. 돈을 모아야 된다는 생각보다도 자기 밥을 얼마나 맛있게 손님이 드시고 가시느냐, 이게 예, 그거예요. 모토예요. 지금도 보릿고개를 준비를 하는데요.
그 보릿고개도 어, 도저히 제가 볼 적에는 에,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아, 안 힘들대요. <laughs> 그리고 혼자서 준비를 다 해요. 그래, 피곤했죠. 피곤해서 에, 어제 제가 데리고 예, 좀 바람도 쐬고 왔습니다. 어, 아, 우리 아침은 이제 그 일곱 시에서 시작해가지고 어, 열 시 반까지 주문을 받도록 하고 있는데요. 어, 열한 시부터 또 본장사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열한 시로 해놓으니까 열한 시에 와서 또 그 가격으로 달라 그러면 안 줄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 시간은 일곱 시에서 열 시, 어, 투고 나오면 열 시 반까지 오면은 이제 해드리는 걸로 어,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안정이 되면은 어, 일반 메뉴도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하시고 오는지 오세요. 아, 그리고 그 혼밥 드시는, 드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러니까 또 혼자서 드시기도 뭐하고 식당에서 식사를 하면 또 팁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냥 투고해 갖고 하시는 분이 많아요. 음. 아, 미래의 우리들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뭐 혼자 되는 방법이 없잖아요. 자식들 다 떠나고. 아, 자식들은 정말 품 안의 자식이 맞아요. 그 옛날 그 어른들이 하던 그런 그 내려오는 말, 그 다음에 사자성어, 뭐 속담, 속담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말들이 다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 우리 어, 작은 아들하고 조금 제가 그런데 그래요. 여기는 이십, 어, 십사 층으로 지어져요. 예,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아파트 십사 층이 지어지는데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층 올라가고 구 층에 어, 기둥이 섰네요. 지금 팔 층에 공구를 치고 있고요. 어, 저쪽에는 타워 크레인이 조금 더 크죠. 저기는 이십이 층이 서요. 다행인 거는 요 중간이 그래도 뚫려 있다라는 게 다행이에요. 저거는 어, 뭘 질 수가 없어요. 저기는 주차장을 짓는다고 허가 그렇게 나 있대요. 양쪽에 아파트를 크게 들어오다 보니까 주차 공간이 필요해서 저거는 주차 공간으로 허가가 났다래요. 그래서 그래도 절로 저기가 좀 뚫려 있어서 아주 막혀 있는, 예, 그런, 어, 거는 안, 아니에요.
아, 저희가 칠 년 전에 이 가게가 문 닫혀 있다고 연락을 받고 한국에서, 제가, 어, 미국에 살았잖아요. 왔다 갔다 이십이 년째인데, 그 여기 칠보면옥이었죠 옛날에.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어, 가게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어, 이게 망해서 비었다라는 얘기를 듣고 저는 아무 생각도 안 했어요. 이거 충분히, 어, 우리 집사람 실력이면은 해볼만 하다. 그래서, 어, 들어왔어요. 어, 딸내미가 또, 어, 세월호 사건 터지고, 어, 중학생이었는데, 어, 미국 가 공부하겠다고 그랬어요. 얘가 미국에서 태어난 애기, 애기, 애기 때문에, 예, 오빠들도 다 미국에서 공부했고요. 어, 그래서 미국을 왔죠. 어, 이 형제갈비란 타이틀을 걸고, 예, 장사를 했는데 시련도 많았습니다. 처음에 술이 없어갖고 고생도 많이 했고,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자리를 잡고 또 이 건물까지 제가 매입을 하고, 어, payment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영업시간을 늘리는 수밖에 없다. <laughs> 그렇게 판단을 해서, 예, 영업시간도 늘리고 또 손님들 덕분에, 예, 저희 형제갈비 사랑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이 건물도 매입을 할 수 있었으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어, 세일을, 아침 장사 겸 세일을 하는 거예요. 아침 장사 하는 걸 알리기 위한 세일이죠. 아, 근데 저 이 주째 접어들었는데 반응이 상당히 좋아서 저도 뭐 기분이 좋습니다. 아, 요 정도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엘에이 주부권티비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형제갈비고요. 다른 가게에서도 이제는 하나하나 실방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